그 팬송.
동환아.
어?
형 다음 준비 있어요?
어, 아무나 해도 돼.
Yes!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우리의 웃음소리, 우리의 웃음소리,
아, 하나 더. 아, 좋다. 들어볼게.
밤하늘 밝게 비춘 우리의 노랫소리, 우리의 웃음소리.
오케이.
아, 기가 막힌데?
<laughs> 어, 끝이야?
아, 잘 불렀어.
본인이 본인 입으로 저렇게 말하기도 쉽지 않은데.
고마웠는지
내 옆에 있던 너, 네 옆에 있던 나. 다 가동이구나.
내 옆에 있던 너, 내 옆에 있던 너,
내 옆에 네 옆에 있던 나 하로 빼줘. 아로 가면은 뒤끝 처리가 좀 애매해서 하로 혀 빼주고 가자.
네 옆에 있던 나, 서로를 만든.
Yes. 음.
랩 가겠다.
오케이, 해볼게요.
시간은 흘러가지 쉽진 않았지 너와 나 여기까지 또 오는 길 서로만 믿고 왔지. 다시 할게요.
어, 이거 숨 한 번도 안 쉬고 가?
어.
오. <laughs> 다시 할게요. 그냥 아예 톤 낮춰서 딴딴딴 따다다다다다 이 음정만 딱 지켜주면 될 것 같아요.
눈치도 빠르지
시간 시간은 흘러가지.
시간은 흘러가지
시간은 흘러가지.
나보다 눈치도 빠르지 속도 모르고 시간은 흘러가지 쉽진 않았지 너와 나 여기까지 또 오는 길 서로만 믿고 왔지.
뭐가 그리도
오케이, 디노 어딨니?
참 고마웠는지,
어, 너는 내게 나는 너에게 첫 줄만 가는데 너는 내게 내가 좀 더 올려줘.
너는 내게,
응, 내 때 약간 웃으면서 부른다고 생각해. 너는 내게.
너는 내게
그렇지. 따라라따따 고마웠는지.
고마웠는지,
어, 는지가 더 올라가야 돼.
참 고마웠는지, 뭐가 그리도 참 고마웠는지.
응. 아, 기가 막힌다.
아, 그래요?
어. <laughs> 괜찮은데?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어, 이 정도면 충분해. 거의 다 했다고 생각했지만 꽤나 많이 남았네, 역시. 하, 많아.
왜 사랑해.
누가 아직